아, 삼십 분만 자고야. 삼십 분만 잘게.
알겠어, 자.
어. 뭐야?
나도 잘라고.
<laughs> 아이씨. 근데 내가 아까 들어와서 이거 이거 보고 깜짝, 이거 뭐냐? 야, 이거 뭐냐?
아니, 이걸 왜 봐?
이거
그니까 남의 방에 왜 오냐고. 어, 어. 오빠! 오빠! 여기서 왜 자?
뭐야?
여기서 왜 자고 있냐고, 내 침대에서.
아니, 어제 맥주 한 캔 먹어가지고.
아, 내려와.
알았어, 줘봐 좀만. 아, 너 편집하잖아.
아, 편집하고 있는데 그냥 저기 있는다고 했잖아. 그냥 식탁에, 식탁에 있으라고.
저기 어디 있어, 임마. 뭐? 아, 거기서 뭐해?
할 거야. <laughs> 아니, 일어나, 빨리.
아, 아, 피곤해.
아, 여기 왜 누워있냐고.
야, 안 돼, 안 돼. 아,
여기 내 침대야.
아, 그럼 나 저쪽 가서 누워있을게.
아, 저기 지혜 침대야. 저기 가면 안 돼.
어, 알았어.
아, 빨리 일어나.
안 돼, 안 돼. 아, 진짜로 맥주 한 캔 먹어갖고 어제.
오빠, 아무리 편해도 내 침대는 이렇게 눕는 건 아니지.
아니, 아니, 맥주 한 캔 먹어서 그래.
빨리. 아, 진짜. 빨리 일어나. 바닥에서 누워. 바닥에서 자, 그러면.
뭐라고?
바닥에서 자.
아니, 옷 새 거야.
더러워. 지금 또 양말 신고 누워있지.
아니, 아니, 옷 새 거야.
아우! 아, 오빠 발냄새 난다고.
아, 지랄하지 마.
아, 빨리 일어나.
아, 지랄.
아, 진짜.
아, 지랄하지 말라고.
아, 빨리 일어나. 아, 그, 내 이불도 안 빨았어. 냄새나.
아니, 냄새는 나더라고. 아니, 진짜로.
<laughs> 빨리 일어나.
이불 좀 빨고 살아.
아, 빨리 일어나.
아니, 아, 진, 아, 진짜 몸이 좀 아파서 그래.
빨리. 여기서 왜 자고 있냐고.
좀만 누워있을게.
아, 진짜 미치겠네.
좀만 누워있을게. 몸이 좀 아파서 그래.
오빠, 어, 아무리 편해도 여자 침대 이렇게 막 눕냐고.
어? 야, 내 동생 침대에 내가 못 누워?
아픈데 왜 온 거야? 회의 실컷 해놓고.
아니, 그러니까 이제 회의했으니까 이제 쉬어야지, 나도.
아니, 회의할 때 멀쩡하다가 갑자기 왜 그러냐고.
아니, 삼십 분만 잘게.
<laughs> 아!
아이씨.
왜 불을 켜고 자, 근데.
아, 삼십 분만 자고야. 삼십 분만 잘게.
알겠어, 자.
어.
뭐야?
나도 잘라고.
<laughs> 아이 씨발 나가. 야!
뭘 나가, 여기 내 방이야!
네가 여기서 왜 자냐고.
내 방이야!
아 가서 편집해.
아, 다 했어, 편집.
아 편집하라니까.
다 했어.
야.
아, 나 왼쪽 보고 자는 게 좋은데.
아씨. <laughs> 야. 야.
<laughs> 빨리 일어나라고.
편집하라고.
아, 빨리 일어나라고.
알았다고. 아이 편집해 장난치지 말고. 아 왜 그래.
아, 진짜 나, 아, 좀, 좀, 좀 민망해.
아이 머리 아파서 그래. 뭐 머리 아파서 그래. 아 삼십 분만 누워있을게 진짜.
아, 이불 며칠 안 빨았단 말이야.
뭐?
이불 안 빨았다고.
아이 냄새 나는 거 알아.
냄새나. 네.
이미 맡았어.
빨리, 빨리 나와.
아, 알았다고. 삼 어디에다가.
나 거기 침 엄청 많이 흘렸는데? 그 누워있는데?
괜찮아. 그래서 뒤통수로 뱉잖아.
<laughs>
그래서 뒤통수로 뱉잖아.
아, 진짜 많이, 많이 피곤해?
어 진짜라니까.
아, 진짜. 빨리 내 조명,
아 진짜 피곤해서.
조명으로 눈 뭉개 식혀줄게.
어 뭐야.
일어나라고.
아 이상한 거 좀 하지 말고. 아,
아, 빨리. 야, 저기 내 이불 깔아줄게, 바닥에.
아 알았어.
차라리 거기서 자.
십 분만 있다 갈게. 십 분만. 진짜로 장난치지 말고. 아씨. 나, 나, 야, 나 왜 들어오냐? 아 왜 들어와?
아, 나도 자게.
뭐?
나도 잘 건데.
네가 왜 자?
아니, 같이 자자, 같이.
아 진짜 나갈게. 아 나 나갈게.
같이 자자.
야 근데 내가 아까 들어와서 이거 이거 보고 깜짝 이거 뭐야? 야 이건 뭐냐?
아니, 이걸 왜 봐?
이거 뭐?
그니까 남의 방에 왜 오냐고.
아니 동생 방에 잠깐 들어왔는데 이렇게 해서 들어왔는데 이거 이, 이거 뭐야?
아, 잘 때 속옷 벗고 자니까.
아 그래?
어, 아, 그걸 왜 자꾸 보냐고, 민망하게.
야, 나, 나 꺼줄게.
아우, 진짜. 나 여기 문, 문 잠가놔야겠다, 이거.
아, 씨발. 아.
아, 진짜 왜 이래.
야, 왜?
왜 여기서 이렇게 자고 있냐고.
아니, 좀 누워있게. 네 침대 안 누웠잖아. 아니, 좀.
아니, 집에 가서 자. 왜 우리 집에서 잘라 그래.
아이가 머리가 아프니까 그러지. 잠깐만 자고 가야지.
안 불편해? 이불 갖다 줘?
아니야, 괜찮아. 그냥 자면 돼. 원래 땅바닥에서 존나 잘 자.
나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.
어디를.
저기 베란다에.
지나가, 지나가.
잠깐만.
응.
<laughs> 배를, 씨발 배를 왜 밟아? 아, 깜짝이야.
나 지나가야 돼서 그래.
아, 지나가, 그냥 지나가.
아, 여기를 밟아야 되나?
어디? 아니, 미친놈아, 야! 배를 왜 밟아?
아, 빨리 일어나. 왜 여기서 자.
어?
아, 진짜 일어나, 오빠. 아니, 자면 집에 가서 자라고.
아니, 아.
나 편집 잠깐 한다고.
삼십 분, 그러니까 나 신경 쓰지 말고 나 삼십 분만 잘 거니까.
왜 자꾸 이렇게 잘까? 아, 나도 너무 피곤해.
뭔 소리야? 열두 시간 잤다며.
아우, 자도 자도 피곤해. 아, 나, 나, 나 자야겠다.
장난치지 말고. 아이, 씨발. 야! 저방 가서 자면 되잖아!
나 여기가 편해. 나 원래 땅바닥을 좋아해.
아, 난 존나. 야, 갈게. 집에 갈게. 야, 와. 어.
아니, 남의 집에서 왜 자냐고.
어, 야, 집에 갈게. 어, 씨.
방문을 다 잠궈 놔야겠네.
어, 집에 가야 되겠다.
이렇게 좁은 데서 왜 자고 있냐고.
어. 어, 야, 문 좀 열을래? 한 공간에 지금 있는.
아, 아.
야, 아, 나 알았어, 문 열어 갈게. 지금 한 공간에 지금 이상하거든?
아우, 지금 바닥 더러운데 이 베개를 왜 갖고 와서 진짜.
아, 아.
집에 가서 자.
집에 갈 거야. 아.
오빠. 저 새끼 뭐 찍고 있지, 지금? 아이고, 아유, 아이고, 아유, 졸려라. 아이고, 졸려라. 아이고, 아, 같이 자자.
야, 갈게.
같이 자자. 어?
와, 갈게. 씨발, 안 되겠다.
뭐, 뭘 찍고 있는 거야, 뭘?
<laughs> 야, 갈게. 알았지?
그만 좀 찍어. 야, 카메라 갖고 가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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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카메라 갖고 갈게. 알았어, 미안해. 어, 야, 씨발, 와, 안 되겠다.
같이 자.
아니야, 아니야, 갈게.
어? 자자니까?
아니야, 갈게.
나랑 그렇게 자고 싶으면 자자고.
야, 지랄하지 마, 갈게.